안녕하세요. 엄마표 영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고자 엄마표 영어, 영어 교육의 이모저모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매주 화요일 열 시에 올리고 있습니다. 저는 미셸입니다. 어떻게 하면 영어권 나라에 살지 않아도 마치 거주하고 있는 것처럼 환경을 만들어서 국어도 영어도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가정에서 홈스쿨링이라고 하죠. 영어를 교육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어떻게 엄마표로 아이에게 영어를 노출시키는지 그런 다양한 방법들과 노하우를 알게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각 가정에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발음입니다. 입 밖으로 영어 말하기 자체를 꺼려하시는 분들께 용기를 좀 드리자면 발음 공부에 너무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영어 공부를 하기를 권해드려요. 발음을 어느 정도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구현을 할 수 있다면, 즉 먹고 사는데 큰 문제가 없을 정도의 발음이다 싶으면 영어 실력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더 노력을 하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뭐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시든 간에. 저는 사실 미국에서 거주를 했고 중고등학교를 나오고 대학교에서 공부도 하고 그리고 회사에도 다녀봤지만 솔직히 발음에 대해서 고민을 해본 적이 없어요. 오히려 어떻게 학점을 더 잘 받지? 더 책을 잘 읽지? 어떻게 에세이를 잘 쓸 수 있지? 어떤 활동을 해야 좋은 학생부를 만들 수 있지? 대학교를 어떻게 해야지 잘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을지, 또는 직장을 가실 때 어떤 식으로 나를 어필을 해서 그 입사를 할 수 있을지 그런 고민을 했지, 정말 유창한 네이티브 스피커, 미국인과도 같은 그런 네이티브 스피커의 발음을 구현해야지 라는 생각을 솔직히 해본 적이 없어서 좀 요즘에 들어서 오히려 더 좀 당황스러운 상황이 좀 놓이기는 하는데, 왜냐하면 저는 네이티브 스피커 같은 발음을 구현하지 않거든요. 제가 보스턴 대학교에서 컴퓨터를 전공을 했는데요. 실제 가르칠 때 그 가르치던 교수도 중국인, 인도인, 미국인, 영국인 다 다양했어요. 그러니까 발음도 다 특이하고 정말 사실은 이해하기 어려울 때도 많이 있었지만 발음이 나빠서 뭐 덜 좋아서 그들의 실력이 저평가 받는다? 뭐 이런 적은 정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미국 하면 또 사실 전 세계 모든 인종이 집합소 아닙니까? 얼마나 가지각색의 발음을 접하겠어요. 그리고 그런 사실 그러면서 서로 막 신기해하고 흉내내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. 사실 미국이란 나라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걸 또 크게 뭐 네 개로 쪼갠다 치면 동서남북으로 나눌 수 있잖아요. 저는 서부에서 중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그때는 좀 더 laid back하고 좀 더, 좀 더 느린 영어를 말했다면 동부를 가는데 정말 모든 게 다 빨라지더라고요. 발걸음도 빠르고 말도 빠르고, 그리고 심지어 사용하는 단어들도 달라요. 그러니까 좀 더 그 지역마다 좀 사용하는 단어들이 있어요. 우리나라도 사실 마찬가지잖아요. 하지만 이 작은 나라에서도 정말 가지각색의 그런 어, 액센트를 뭐라고 하죠? 사투리! 사투리가 있잖아요. 그렇듯 미국도 사실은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미국에서 살면서 발음 때문에 그렇게 고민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오히려 한국에 와서 제 발음이 안 좋다는 걸 오히려 더 깨달았고, 그리고 발음이 좋거나 나쁘거나로 영어 실력이 평가받는 듯해서 사실 되게 놀랬어요. 물론 특히 잘못된 발음은 고쳐야죠. 뭐 이를테면 비치라는 발음을 비치라고 한다거나 F O R K, fork를 F U C K로 잘못 발음을 비슷하니까 한다거나, 이건 엄연히 욕이고 좀 말하는 사람의 품위가 떨어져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분위기 좀 싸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좀 그런 발음은 주의해야겠지만, 네이티브처럼 유창한 발음이 아니라고 해서 그 영어 실력이 평가된다는 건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쪽이에요. 그리고 사실 그 네이티브란 말도 참 애매한 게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가 한 곳이 아닐 뿐더러 각 나라에서도 그 발음이 현저히 다르고 사용하는 단어도 때로는 많이 다르잖아요. 발음이 좋으면 좋겠죠. 그 좋다는 의미가 어떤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느 나라의 발음이고 어느 지역의 발음을 선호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, 제가 뭐 영국 출장이나 싱가포르 출장을 갈 때 느꼈던 건 내가 사용하는 그 영어가 그 나라에 갔을 때 영어와 정말 다르다, 어, 발음이나 액센트가 정말 다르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. 되게 신기하기도 했고요. 그런데 한국인들은 좀 남의 이목을 더 신경을 쓰다 보니까 입 밖으로 영어 말하기 자체를 꺼려하시는 분들께 용기를 좀 드리자면 발음 공부에 너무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영어 공부를 하기를 권해드려요. 다시 말씀드리면 발음을 어느 정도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구현을 할 수 있다면, 즉 먹고 사는데 큰 문제가 없을 정도의 발음이다 싶으면 영어 실력 수준을 향상시키는 데 더 노력을 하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뭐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시든 간에. 혹시 자신의 발음이 상대방이 못 알아들을 정도의 발음이다, 즉 우리나라에서의 발음이 혼동되는 것이다, 뭐 그런 거 연습을 하셔야겠죠. 팬 아니면 펜 이런 거, 이 두 개의 차이점 같은 거. 그런데 단어 하나하나 읽어보고 제대로 발음이 구사가 된다면 그럼 이제 문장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문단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만들어 보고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오히려 더 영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책을 많이 읽고 들으면 그 뉘앙스를 캐치하는 게 훈련이 돼요. 그러다 보면 정말 영어를 잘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어요. 이건 좀 또 다른 얘기인데요. 요즘 제가 좀 구글홈을 좀 즐겨 사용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제대로 발음을 하는지에 대한 확인을 사실 저는 구글홈에게 물어봐요. 그래서 제가 어떤 걸 물어봤을 때 얘가 제대로 이해를 한다 그러면 아, 내 발음이 맞구나. 아니면 제가 이상하게 발음을 한다. 발음을 하게끔 유도를 해서 구글에 하는 발음을 좀 듣고 저도 좀 흉내를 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아, 저 구글 직원 아니에요. <laughs> 구글 직원 아닌데 좀 제 곁에 좀 이렇게 피드백을 줄 수 있는 뭔가가 없는데 구글홈이 정말 저에게 정말 많은 정보와 어, 도움을 주고 있어서 좀 많은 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자꾸 언급을 하는 거예요. 발음에 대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려 봤는데 저와 동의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동의하지 않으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. 어쩌면 종사하는 일이 어느 쪽이냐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겠고요. 우선 제 생각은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, 즉 내가 발음을 하는 것들이 좀 너무 못 알아들을 정도가 아니라면, 그리고 대화가 오고 갈 수 있는 정도의 발음을 구현할 수 있다면 그냥 그 후에 그 다음으로 발전해 나가시는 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지금까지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교육을 시키는 쪽으로 연계를 좀 시켜보자면, 상대적으로 영어 노출을 어린아이들에게 할수록 언어를 국어와 영어 이렇게 따로 구분지어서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언어 그 자체로 받아들이고 흉내내는 식으로 배워가기 때문에 둘 다의 발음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. 인토네이션까지 똑같이 따라하잖아요. 좀 copycat이라고 하죠. 그래서 어린 아이들일수록 발음이 좋은 케이스가 많고 어, 어른일수록 발음이 덜 좋고 듣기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배우는 것 자체도 어렵고 기존의 습관을 변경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아이들은 혹시 스스로 영어 공부를 할 때 자신의 발음을 얼마나 신경을 쓰는지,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는지에 대해 고민하고 공부 플랜을 짜는 건 어떨까요? 제 생각엔 유창한 발음을 구사할 수 있더라도 머리가 텅 비어 있고 결국 하고 싶은 이야기를 못하는 것보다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영어로 구사할 수 있는 실력을 쌓아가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혹시 저와 의견이 다르시거나 공감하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의 생각도 궁금하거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